몸을 건축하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은 활력 그룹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형제님께서 활력 그룹에 대해 교통하실 때 활력 그룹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에 생명과 맥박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생명이 필요합니다. 또 우리에게 맥박이 필요합니다.
아멘.
맥박은 뭐가 이렇게 박동할 때 맥박이 나오죠?
심장.
심장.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에 심장이 바로 활력그룹입니다.
아멘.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을 갑니다. 실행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활력그룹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은 뭐가 없는 거죠?
심장.
심장이 없는 겁니다.
아멘.
오, 청년들이여.
아멘.
오늘날 우리가 다 심장이 되기 원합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에 심장!
아멘.
바로 활력 그룹입니다. 오늘 모든 지방에 있는 교회들 안에 한 무리의 청년들이 있고 이 청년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에 심장이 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심장이 잘 뛰어야 몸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오늘 지방교회라는 아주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 이 몸이 움직여야 되는데 심장 박동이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움직이기가 어렵습니다. 여기서 심장 박동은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A 보면은 활력그룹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의 생명선이다. 생명과 맥박입니다. B번은 활력그룹의 형성, 활력그룹을 어떻게 형성할 것인가? 그건 바로 많은 기도로 동반자를 찾아서 활력그룹을 형성하는 겁니다.
아멘.
C번은 활력그룹을 위해 첫 번째로 해야 하는 것은 뭐냐?
기도.
기도입니다.
아멘.
활력그룹이 첫 번째로 하는 것은 뭐라고요?
기도.
기도.
아멘.
오늘 형제자매님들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까?
아멘.
아침 7시에 이 자리에 모여서 기도하셨습니까?
아멘.
어떻게 기도하셨지요? 말씀으로. 할렐루야.
아멘.
오, 두 번 두 번씩 서로 얼굴을 보고 주님 이름을 부르고 두 구절의 말씀을 씹어 먹음으로 오, 우리의 영이 해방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다시 한번 우리의 영이 해방되도록 두 분 두 분 짝을 찾으십시오.
아멘.
그리고 서로 얼굴을 보고서 한 1분 정도 주님의 이름을 불러보겠습니다.
예수님.